Q. 왜 우리는 레위기를 통해 제사와 생활 규범을 공부해야 할까요? A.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는 예수님께서 오셨기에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속죄의 희생으로 모든 희생 제사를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여전히 레위기에서 특히 제사에 대해 공부해야 할까요? 그것은 레위기의 제사법 속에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 의미의 핵심이 담겨 있으며 또한 예배의 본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겉으로는 형식과 틀 속에 본질을 담고 있지만 동시에 그 형식과 틀 자체도 중요한 신학적 영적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율법의 형식, 곧 껍데기는 사라지지만 율법의 본질, 즉 알맹이는 완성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율법은 완성적인 폐지를 맞이한 것입니다. 제사와 제의, 음식법, 정결법, 제사장 제도, 성전 제도와 같은 율법의 형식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제사의 본질인 헌신과 예배, 음식법의 본질인 거룩한 구별, 정결법의 본질인 도덕적 순결, 제사장과 성전의 본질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